난 유패라고 함! 요, 아까 이상해서 다시 찍습니다. 예. 예, 오늘 찍은 영상은 여기 책, 이, 제 이제 앨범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앨범에 있는 어디 쪽이야? 네, 이, 이 다음 페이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근데 제가 금지 약간 목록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그거 보고 <laughs> 에, 나중에 꼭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미쳤어. 예, 어쨌든 네, 뭘 찍을까 하는데요. 예, 그냥 네, 좀 그렇다고요. <laughs> 예, 뭐 어쨌든 네, 오늘 찍을 영상은 네, 뭐였더라? 네, 앞에서 말씀, 말씀, 말했다듯이 네, 이 뭐였더라? 이 책 영상입니다만 이쪽이 아닌 네, 그 뒷페이지 소개할까 합니다. 왜냐면 이쪽은 네, 그닥 소개할 맛이 안 납니다. 네, 솔직히 카드가. 그래서 이쪽, 네, 여기는 제 랭크업 매직만 이렇게 좀 모아둔 게 있어요. 네, 비록 약간 이게 좀 팔렸어요. 근데 네, 약간 좀 <laughs> 애들이 좀 산다 해가지고 네, 약간 좀 팔았었는데요. 해도 네, 뭐 랭크업 매직이 총 네 종류니까 그렇게 네, 소개할 맛 나겠죠? 일단은 제일 기본적인 랭크업 매직 중 하나, 네, 바리언즈 랭크업 매직 바리언즈 포스 통산마법 카드고요. 보통 이제 랭크업 매직 중에서 이제 가장 초창기에 나온 것 등으로 기억하는데요. 효과는 자신 필드에 엑시즈 몬스터 하나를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선택한 몬스터와 같은 종족 랭크 한 개 높은 카오스 넘버즈 또는 카오스 엑시즈라 이름 붙은 한 장을 선택한 몬스터의 이에 겹쳐 엑시즈 소환을 하여 치, 엑시즈 소환으로 취급하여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특수 소환한다. 그 후 상대 필드에 엑시즈 소재가 존재할 경우 상대 필드에 엑시즈 소재, 네, 엑시즈 소재 한 개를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네, 엑시즈 몬스터 아래에다 겹쳐 엑시즈 소재를 할 수 있다. 바리언즈 포스의 이, 전, 이 전통 효과를 제가 이제 잘 못 발동했어요, 맨날. 왜냐면 이제 제가 랭크업 매직 덱은 네, 뭐였더라, 유기오 플러스만 좀 맞춰봤고, 네, 실전에서 맞춰본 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밑에 있는 효과는 제가 이제 발, 발동한 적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솔직히 이제 발동해봤자라는, <laughs> 그러니까 발동하면 좋긴 좋은데 근데 맨날 까먹죠. <laughs> 그게 문제죠. 네, 그런 이제 약간 기초적인 카드고요. 여기 바리언즈 포스는 이제 레벨 제한이 없습니다. 네, 그건 참, 네, 랭크업 매직 할 때 참 좋은 카드죠. 그 다음 카드는 이제 랭크업 매직 더 세븐즈원. 이게 한때 뭐였더라? 약간 혁명, 혁명이었나? 네, 약간 이제 이것만 그냥 바로 들어보면 네, 레벨, 레, 뭐더라? 넘버즈 백일부터 넘버즈 백, 몇이냐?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 넘버즈 백일부터 넘버즈 백칠까지는 그냥, 그냥 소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한때 좋았, 좋았던 네, 카드입니다만 요즘은 그냥 이제 안 집어넣는, 안 집어넣는 네, 추세이죠. 어쨌든 자신 드론 페이, draw phase 시에 일반 드로우한 이 카드, 이 카드를 계속해서 공개하는 것으로 그, 그 턴 main phase 일에 게시하는 걸로 발동할 수 있다. 카오스 넘버즈 이에 넘버즈 백일, 넘버즈, 네, 넘버즈, 네, 넘버즈 백일부터 넘버즈 백칠 중 어느 것을 카드명에 포함하는 몬스터 한 장을 자신 extra deck에서, extra deck 묘지에서 특수소환하고 그 몬스터와 같은 넘버즈와 숫자를 가진 카오스 넘버즈 네, 이름 붙은 몬스터를 특수소환한다. 특수소환한 몬스터 위에 겹쳐 엑시즈 소환으로 취급하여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소환할 수 있다. 랭크 업 매직 더 세븐즈 원은 듀얼 중 한 번밖에 발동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 더 세븐즈 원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네, 효과가 <clears throat> 일반 드로우하면 참 좋습니다만 패 잡혀있으면 완전 똥쓰레기 됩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패가 약간 말릴 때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백일부터 백칠까지면 이제 좋은 게 다크나이트, 그리고 이제 뭐더라, 뭐였지? 뒤에 있을 텐데, 그래, 네오 갤럭시아 이제 포톤 드래곤 이제 기포, 기초적인 예고요. 그, 네, 제가 근데 그 정도만 써봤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잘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대표적인 예로는 그런 게 있고, 아니면 이제 또 다른 백이나 백삼 뭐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자, 죄송하게도 네, 그건 못 써드리겠네요. 일단은 기본적인 걸 이제 네오 갤럭시 이제 포톤 드래곤이나 그 다음에 이제 다크나이트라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옆, 바로 옆에 있는 네, 랭크 업 매직 어드마이, 네, 어드마이어 데스사우전드라는 이제 카드인데요. 얘는 효과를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제 저도 이제 오늘 막 효과를 보는 건데요. <laughs> 그냥 랭크 업 매직에서 쳐 집어넣었어요. <laughs> 그런 카드인데, 랭크 업 매직 네, 어드마이어 데스사운드는 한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으며 이 카드를 발동한 턴에 자신은 이 카드의 효과에 의해서 몬스터를 특수, 특수소환할 수 없다. 왜? <laughs> 자신 및 상대 묘지에 같은 랭크의 엑시즈 소재를 각각, 각각 한 장 이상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그 몬스터보다 랭크를 높고 카오스 넘버즈 또는 카오스 엑시즈라 붙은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소환하여, 특수소환하여 네, 대상의 몬스터를 아래에 겹치고, 네, 겹치고 엑시즈 소재를 한다. 그러니까 이제 상대 묘지 레벨 사짜리고 제, 제 묘지 레벨 사짜리가 있으면 그 두, 네, 예를 들어서 한 장 한 장씩, 한 장 한 장 있을 때라고 치, 치면 그 두 장을 엑시즈 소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레벨 오, 네, 그러니까 이제 레벨, 그러니까 카오스 넘버즈 레벨 오면 어, 그 다크나이트 뭐 그런 카드를 네, 바로 거기다 위에 겹쳐가지고 특수화시키면 네, 다크나이트 효과도 발동시키, 발동시킬 수 있어. 아, 근데 이제 이걸 발동시켜서 네, 뭐더라? 어, 뭐지? 그러니까 엑시즈, 엑시즈 소재가 많으면 엄청 좋은 카드가 있어요. 근데 그 카드 이름 또 까먹었어. 네, 그냥 이제 기본적인 예로 레벨 사 축 이제 요즘 많이 하는 시대니까 그냥, 아, 요즘은 또 아닌가? <laughs> 요즘은 또 아닌가? 네, 그러니까 이제 레벨 사 축을 좀 많이, 네, 만약, 만약 레벨 사 축이랑 레벨 사 축이 만나면, 네, 거기다 레벨 일 높은, 네, 카오스 엑시즈나 아니면 그냥 뭐더라, 카오스 넘버즈를 이제 소환할 때 매우 편하게 소, 네, 편하, 네, 네, 소환하기 편하게 소환할 수 있겠죠? 오늘따라 말이 많이, 많이 꼬이네. <laughs> 큰일 났어. 랭크 업 매직 퀵카오스. 잠만, 왠지 몰, 아, 이유를 알겠다. 아, 맞다. 예, 여러분, 저 천식 있는 걸 까먹고 있었네. <laughs> 아이고, <coughs> 잠시만. 아, 어, 저, 어, 잠시만. 갑자기 천식이 왜 왔지? 아, 내가 아까 뭐 했더라?
아, 죽겠네. 나 그렇게 숨 그렇게 쓰, 네, 크게, 아, 크게 안, 들이 안 마셨는데. <laughs> 그러니까 빨리 소개하겠네요. 퀵카우, 퀵카오스는 네, 그 이름대로 속공 마법 카드예요. 네, 퀵이 약간 속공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저는, 저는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어쨌든 효과가 카오스 넘버즈 몬스터에 자신 필드에 에, 넘, 넘버즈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 발, 발동할 수 있다. 에, 잠시만. 그 자신의 몬스터보다 랭크가 높고 같은 넘버즈 숫자를 가진 카오스 넘버즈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위에 겹쳐 엑스트라 덱에서 엑시즈 소환한다. 어... 왜 이렇게 돼? 아, 그래 그래. 바리언즈 포스는 네, 통산 마법 카드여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통산 마법 카드여가지고 바로 이제 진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 공격을 한 번밖에 못 하는데, 퀵카오스는 네, 그 몬스터 자체의 효과를 발동시키고, 그러니까 발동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제 공격도 하면서 이제 퀵카오스를 또 진화를 해서 한 번 더, 더 공격하고 메인 투의 효과를 발동시키는 그런 형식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퀵카오스가 네, 키, 이런 퀵카오스란 카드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뭐였더라? 아, 그래. 엑시즈 리본을 발동시키고, 네, 거기다 위에 겹친 상태에 겹쳐 소환시킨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유토피아 효과를 발동시키면 유토피아는 소재를 째야 돼요. 그런 다음에 거기도 진화형 몬스터 카오스 넘버즈 유토피아 빅토리 레인이나 뭐 그런 걸 특성시킬 때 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겠죠. 네, 오늘은 약간 좀 뭐더라 랭크 매직에서 여러 가지 많이 소개하고 싶었는데, 네, 자, 갑자기 천식, 네, 그러니까 천식 약간 비슷한 건데, 네, 저는 이제 약간 이제 가끔 어지러질 때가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네, 오늘 좀 영상 빨리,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도, 미도 들어오려고 하고 그래가지고. 네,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